타노스?
<laughs> 나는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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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뭐 했어?
<laughs>
이러면서 야, 밥 뭐 먹을까? 이러면서 <laughs> 공조기 이렇게 버튼은 없지만 아반떼니까.
양아치인가? 아, 죄송합니다. 아. <laughs>
<laughs>
네, 안녕하세요. 비피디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솔님.
안녕하세요. <laughs>
드디어 저희가 어떤 차를 리뷰하러 왔나요?
제가 그래도 제일 잘 아는 차입니다.
<laughs> 어떤 차죠?
<laughs> 아반떼 N라인 나와가지고 빠르게 찾아왔습니다.
와, 저희가 아반떼 N라인은 사실 리뷰를 하고 싶었는데 전시차를 진짜 찾기가 어려웠어요.
맞아요. 지금 조금 상황이 그렇다 보니까 전시되는 곳이 별로 없어가지고 저희가 정말 힘들게 찾았는데, 네네, 맞아요.
네네. 판교지점, 현대자동차 판교지점에 전시가 돼 있어가지고 이렇게 직접 찾으러 왔습니다. 카메라가 많이 흔들린다고 해서 장비를 교환했죠.
피디님이 약간 이게 너무 힘드셔 하는 것 같아서 제가 막 갑자기 하다가 피디님 괜찮으세요? 막 이렇게 <laughs> 한 적도 있었거든요. 그래가지고 저희가 했는데 여러분 이젠 안전적인가요?
네, 안정적이야. 아주 안정적입니다 지금.
<laughs> 여러분 더 편하게 보시도록 더 노력할 테니까 지켜봐주세요.
맞아요. 알겠습니다.
일단 여기 범퍼가 여러분 달라졌네요.
어, 완전 와이드해졌죠?
네네. 근데 확실히 훨씬 더 예쁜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이쪽에 구멍이 엄청나게 커졌어요. 그래서 라디에이터 그릴 쪽으로 거의 손이 들어갈 정도인데요?
맞아요. 그러니까 저는 근데 아반떼 요번에 신형도 너무 예뻐가지고 도대체 N라인이나 하이브리드나 달라지면 어- 얼마나 조금 달라질까, 조금 더 달라져서 더 안 예뻐지지 않을까 막 고민했었거든요.
네. 네네.
근데 예쁘네요.
진짜 이쁘죠?
어, 솔직히 이게 더 예뻐요.
아, 훨씬 낫죠.
어, 네네.
가격 차이는 한 이백만 원 풀옵션 기준으로?
맞아요. 이백, 삼백?
네, 그 정도 차이가 나는 걸로 알고 있어요.
네.
하단 범퍼부 보시면요, 에어 인테이크 구멍이 뚫려 있진 않지만 마치 뚫려 있는 것처럼 형상이 돼 있어서 상당히 공격적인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맞아요. 훨씬 더 날렵해 보이고 좀 더 스포츠 라인인 것 같아요.
네, 그리고 헤드램프는 보시면요, 그냥 기본적으로 엘이디 헤드램프가 적용이 되고 본닛의 형상은 그대로인 것 같아요. 근데 일단 전면에서 봤을 때 이 느낌이 와, 진짜 공격적으로 바뀌었어요.
네, 네, 똑같아요. 그리고 역시 이런 N라인 배지.
<laughs> 이게 제일 중요하죠 사실.
네네.
이제 휠부터 한번 보실게요.
음, 네.
휠은요, 지금 십팔 인치 알로이 휠이 적용이 돼 있고요. 옵션을 추가하면 여기를 spinning wheel cap으로 바꿀 수가 있어요. 그게 뭔지 모르죠?
음, 네, 몰라요.
이게 롤스로이스 보면 로고가 안 움직이거든요.
스피닝하면 돌아가는 거.
바퀴가 움직여도. 그래서 그걸로 바꿀 수가 있습니다.
휠이 훨씬 더 스포츠 라인에 더 맞는 휠로 바뀐 것 같아요.
심지어 이거는 기본 휠인데도 이렇게 적용이 됩니다.
맞아.
<laughs>
제가 원래 기본 힐은 도, 도저히 못해, 못하겠어가지고 교체했었잖아요.
어어. 네, 이거 훨씬 이쁘죠?
이건 기본도 이쁘네요.
기본도 엄청 이쁩니다. 다른 휠로도 옵션을 선택하면 변경이 가능합니다.
그것도 궁금하네요. 피디님 띄워주세요.
여기 보시면 이렇게 사이드에 N라인이라고 또 배지가 있어가지고 사이드에서만 봐도 N라인의 그런 포스가 좀 느껴지고요.
아, 피디님 저 처, 전에 처음 봤을 때 제일 아쉬운 부분이 여기라고 했잖아요.
네. 네.
아반떼에서 그렇게 완벽함을 어, 바라는 건 안 되는 것 같아요.
아, 그래요?
음, 드디어 하이 글로시.
아, 이 도어 몰딩.
네네.
아, 드디어 하이 글로시가 적용이 되네요.
그러니까 플라스틱이 아니라 이 하이 글로시가 들어가니까 확실히 더, 음, 네.
네. 고급스러운 느낌이 있죠. 그리고
그나마 엔트리급에서는
사이드 미러도 이렇게 하이 글로시로 투톤으로 적용이 되니까 어, 상당히 뭔가 강력한 느낌이 나요.
맞아요. 플라스틱은 여기밖에 찾아볼 수가 없네요.
진짜로 찾아볼 수가 없을 정도로 사이드에서 보면 그냥 반짝반짝합니다.
네.
그리고 사이드 스커트가 대박이에요. 저는 이번에 아반떼 N라인에서 가장 마음에 들었던 부분이 예, 사이드 스커트가 상당히 공격적으로 튀어나와 있고요.
여기 이거?
여기 보시면 후열 쪽에는 살짝 들어갔다 나오니까 잘 달릴 것 같은 그런 느낌이 있어요.
맞아요.
rear view를 보시면 아, 예, 맞아요.
이거 생겼죠? 리어 윙?
리어 스포일러 생겼습니다.
아, 리어 스포일러.
리어 스포일러가 확실히 이렇게 위에 툭 튀어나와 있고, 다른 스포일러는 사실 여기에서 끊기는 경우가 많거든요. 근데 끝까지 연장이 돼 있으니까 엉덩이가 확실히 넓어 보이는 느낌이 있습니다.
스포일러가 생기니까 여기가 더 들어가서, 그쵸?
어, 맞아요.
더 이렇게.
더 납작해 보이는 느낌이 있죠.
맞아요.
리어 범퍼 보시면 그때 우리 머플러 팁이 아예 없었잖아요.
아, 여긴 생겼네.
예, 듀얼 머플러 팁이 생겼습니다.
그리고 이것도.
예, 디퓨저도 생기고. 타노스!
네, 타노스, 타노스네.
아, 타노스 같다고요?
네.
알겠습니다. <laughs> 진짜 새로운 시선이다.
아, 이렇게.
<laughs> 리어 듀얼 머플러 팁이 양쪽으로 들어간 건 아니고요. 그냥 하나만 들어가 있습니다. 아마 아반떼 N에서 그렇게 추가가 되겠죠?
트렁크 먼저 볼까요?
네, 좋습니다. 우리나라 자동차는 공간적인 면을 많이 뽑아주기 때문에 트렁크도 넓죠.
네, 걱정 없을 것 같아요.
발판 보시면 여기 레드 스티치가 다 적용된 거를 볼 수 있습니다.
네네.
인테리어도 아마 레드 스티치가 마구마구 들어가 있겠죠?
여기 안에 보시면 여기도 많이.
어, 짐을 놓을 수 있는 공간 정도는 됩니다.
네. 인테리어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비피디?
아, 시트를 보시면요, 일반 아반떼하고는 전혀 다른 시트의 형상을 보여주고 있어요.
벨로스터 N이랑 되게 비슷한 것 같아요.
오, 맞아요, 맞아요. 심지어 여기 보시면 등짝에 N이라고 딱 표시가 돼 있습니다. 그리고 옆에 사이드 bolster가 상당히 두툼해요. 거의 스포츠카 수준으로 두툼하게 처리가 돼 있어가지고 이 부분이 가장 만족스러울 것 같아요. 벨로스터 N 디씨티 모델에 들어갔던 그런 약간 버킷 시트의 느낌이 많이 풍기죠.
네, 거의 쌍둥이 같아요.
네.
솔님, 제가 도어부터 한번 볼까요?
네.
스티치 처리가 생각보다 이게 세 줄로 싹 들어가 있으니까 나쁘지 않죠?
네, 그리고 약간 이게 기본 모델에서는 이게 약간 그냥 플라스틱?
네. 아, 은색의 느낌이 강했죠.
네네네. 근데 이렇게 반무광으로 다니까 반메탈로 되니까 훨씬 더 이쁘네요.
어, 그러네요. 여기 보시면 도어 캐치도 마찬가지로 약간 어두운, 예, 그런 느낌이 나서 훨씬 고급스러워진 느낌이 있습니다.
반메탈. 어, 어. 맞아요. 그리고 피디님, 저는 제일 궁금했던 게 사실 판교지점 여기 오면서 <laughs> 제일 먼저 봤던 게 이거예요.
네.
막 뛰어가면서 봤는데 있더라고요.
아, 드라이브 모드
네, 네. 그래서 봤는데 저는 그거인 줄 알았거든요. 그 막 유출 사진 봤을 때는 이렇게 돌아가는 건 줄 알고 했는데 버튼이더라고요.
다이얼식. 네, 맞아요. 이게 또 사실은 위치가 그렇게 좋지 않은 게, 한번 운전좌석을 맞춰 보시겠어요? 만약에 난 스포츠 버튼을 누르고 싶다. 어, 닿긴 닿네요.
네, 전 다.
근데 어깨가 들리는 정도죠, 살짝.
네, 네. 살짝 들리고 사실 봐봐요. 노멀, 뭐 스포츠, 에코 막 이렇게 있잖아요.
네.
그러면 그거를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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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 근데 만약에 내가 깜빡하고 아, 나 스포츠 하고 싶어 했는데 만약에 또 넘어가.
아,
그러면 계속 또 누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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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아, 맞아요, 맞아요. 순환식이라서 그게 조금 아쉽고, 이게 만약에 누를 때 약간 하이 빔을 날리면서 눌릴 수가 있을 것 같아요.
맞아요. 그래서 아, 이렇게 아.
이렇게. 예, 어쩔 수 없이 이 부분은 위치가 조금 아쉽긴 한데 디자인적으로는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맞아요. 그래도 저는 없는 것보다는 있는 게 훨씬 더 나은 것 같아요.
있는 게 훨씬 낫죠.
저는 아반떼 그때 구매하려고 했을 때 소비자 입장으로서 엔트리급이지만 그래도 실내가 조금 아쉬운 게 조금 있었거든요.
네. 네네.
그래도 조금 저렴해 보이는 게 군데군데 보여서 조금 아쉬웠다면 N라인은 확실히 그게 보완됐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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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스티어링 휠만 봐도 이쪽 보시면 버튼 색깔들이 약간 반광?
네.
반 메탈 느낌이 나가지고 훨씬 고급스러워졌고요. 여기 paddle shift 보이시나요?
네.
여기 paddle shift도 마찬가지로 플라스틱이 아니라 약간 반메탈 느낌이 있어가지고 촉감도 괜찮아요.
맞아요. 그래서 하이 글로시랑 이 반메탈이 같이 만나니까 조화롭네요.
네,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음, 음. 여기 헤드라이너가 이 블랙으로 되어 있어서 훨씬 더 안정적인 것 같아요.
어, 그죠? 훨씬 고급스러운 느낌도 나고, 기본 모델은 약간 그레이빛이 감돌았잖아요.
네. 네네. 맞아요, 맞아요. 약간 밝은 그레이.
네, 그 부분이 아쉬운데 훨씬 나은 것 같아요.
여기는 거의 다 비슷한데 소재가 조금 다르게 사용됐어요.
아, 이게 다르죠.
당연히 이건 다르죠.
이게 벨로스터 N 디씨티 모델에 들어갔던 그 디자인이 그대로 적용이 돼서 아, 뭐 느낌도 좋고요. 이 레드 스티치가 너무 예쁜 것 같아요.
맞아요. 벨로스터에는 이게 하늘색 그거였다면 여기는 이렇게 레드로 들어왔네요.
맞아요. 네, 훨씬 예쁘어졌죠.
이렇게 되는 거.
높이 조절식 컵 홀더가 여전히 적용이 돼 있고요.
네, 맞아요.
음, 이렇게 하면 낮아지고 이렇게 하면 높아지고.
음, 음.
아,
시야가 이 대시보드가 진짜 누워 있어서.
너무 좋죠, 시야가. 아, 여기가 진짜 많이 누워있고, 특히 저는 제일 마음에 드는 게 이 무드램프.
어, ambient요.
Ambient 너무 이쁘죠.
맞아요.
사실 ambient가 한몫했다고 봐요, 이번 아반떼에서는.
맞아요. 사이드 윈도우가 조금 작다고 느끼실 수도 있는데 이게 조금 약간 눕혀 있어요.
음,
그래서 좀 개방감이 좋고, N라인은 이상하게 스포츠카라서 그런지 몰라도 해야 될 것 같아요. <laughs> 네.
썬루프? 아, 썬루프는 당연히 있으면 좋죠.
근데, 근데 이 차를 선택할 거면 저는 했을 거예요.
음, 알겠습니다.
음.
사이드 bolster가 상당히 두껍잖아요. 어때요? 옆에 이렇게 파지하는 느낌이?
저는 벨로스터 N도 그렇지만 어, 너무 좋아요.
푹신하게 들어가는 느낌이 있네요.
맞아요. 이거는 딱 진짜 나를 딱 이렇게 고정시켜주는 것 같아요.
음,
운전할 수 있게. 이거 하면 여기 유에스비 단자 있고 공간도 어느 정도 있는데 그렇게 크진 않네요.
네.
음.
음, 그래도 약간 뻥 뚫려 있긴 합니다.
맞아요. 한번 뒷자리로 가볼까요?
네?
비피디?
현대차는 공간감은 진짜 좋아요.
아반떼 가족차 아니잖아요.
아니죠.
이상하네.
가족끼리 타도 될 정도로 만든 차긴 해요.
친구들끼리 놀러 가기에는 손색 없어요.
안성맞춤? 헤드룸.
헤드룸은 저는 키가 크잖아요.
네, 하나, legroom.
하나. 레그룸은 하나, 둘, 두 개 반?
오, 조수석에서 앞으로 그렇게 의자를 뺀 게 아니거든요.
네.
적당히 앉은 건데도 주먹 두 개 정도는 들어가고.
저는 약간 이렇게 앉거든요.
아, <laughs>
<laughs> 이렇게 편하게 친구들아, 너 뭐 했어? 나 그거 했어. 너 잘 지냈어? 막 이렇게 얘기 안 하잖아요.
그죠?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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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뭐 했어?
<laughs>
이러면서 야, 밥 뭐 먹을까? 이러면서 <laughs> 멍청이, 멍청이.
양아치인가? 아, 죄송합니다. 공조기 토출구가 가운데 적용이 돼 있고요. 아쉽게도 센터 터널이 좀 높이 튀어나와 있기 때문에 가운데 사람이 앉기에는 약간 불편함이 있어요.
아. 근데 피디님 이 정도는 괜찮아요. 다른 거에 비하면 거의 다른 데는 거의 이렇게 돼 있지 않아요?
아, 그죠? 아, 하긴 이 정도면 너무 높진 않은 정도.
네, 이 정도. 네. 저는 이 정도는 괜찮은 것 같아요. 탈 수 있어요.
음, 알겠습니다. 이게 armrest는 어떻게 돼 있나요?
암레스트는 나쁘지 않네요.
음, 그냥 컵 홀더 딱 적용된 정도고, 스키스루가 있는 건 아니지만 이 차는 폴딩이 됩니다, 의자가.
네. 음. 아, 약간 쿠페처럼 이렇게 뚝 떨어졌잖아요.
네.
근데 여기가 이렇게 눕혀 있어가지고 개방감이 괜찮아요.
나쁘지 않다.
뒷사람도. 음.
아, 이 열 도어는 여기 stitching이 처리가 안 돼 있어서 그 부분이 약간은 조금 아쉬워요.
음.
근데 뒷자리 승객을 위한 차는 아니니까 이해는 되죠.
아무래도 엔트리급이어서 막 따로 막 공조기 이렇게 버튼은 없지만 아반떼니까.
네. <laughs> 이걸 한번 당기고 이렇게 접을 수가 있습니다.
<laughs>
부담스럽네요. <laughs> 이렇게 접으면 약간 이런 식으로 뚫리게 돼 있어 가지고 큰 짐도 실을 수는 있지만 아쉽게도 풀 플랫 처리는 안 돼요.
그리고 이게 동굴, 동굴처럼
네, 동굴처럼 돼 있죠. 어쨌든 근데 플랫이 된다는 게 어디예요?
이렇게
네, 지금까지 아반떼 N라인을 리뷰해봤는데요. 어떠셨어요?
어, 제가 유일하게 첫 구매하려고 했던 차이기도 하고 정말 제가 많이 알아본 차이기도 하잖아요.
네. 맞아요. 아반떼 진짜 실제 계약까지 가셨었죠.
네. 거의 일주일 남기고 취소했긴 했지만 그래서 꼭 사고 싶었지만 제가 눈이 너무 높아지는 바람에
<laughs> 네. <laughs> 지금 지칠십 생각하고 계시는데
그러니까 눈이 너무 높아졌어요. 아, 진짜 눈만 높아져가지고.
이게 자동차 리뷰하면 이게 큰 단점이죠. 여기 지팔십 있네요.
그러니까요. 하지만 저는 아반떼 N라인 너무나 추천드리고 남성분들 달리고 싶은 막 욕망이 막, 막 이렇게 <laughs> 하시는 분들은 너무나 추천드리는 차인 것 같아요.
네.
특히 이십 대 분들한테 너무 추천드리는 차입니다.
아반떼 N라인은 후륜 multi-link 서스펜션이 들어가서 주행 성능도 더 좋아졌다고 합니다. 지금까지 비피디였고요. 오늘도 역시나 솔님과 함께했습니다.
여러분 안녕.
안녕.
아반떼 안녕. 안녕.